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에 만나뵈는 유찬스입니다. 스캇과 더불어 한창 핫했던 그 모델 오프화이트 덩크 십팔 번과 사십육 번 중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사십육 번입니다. 십팔 번과 사십육 번 창과 방패의 대결이 한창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과연 사십육 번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? 자, 십팔 번과 사십육 번의 차이 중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재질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. 십팔 번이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사십육 번은 가죽과 캔버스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죽 부분은 매우 훌륭하지만 캔버스라 사십육 번의 호불호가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존 더 텐을 가지고 보고 있는 입장에서 현재 나온 사십육 번의 캔버스와 스펀지는 더 텐처럼 이염이 심하게 되거나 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역시 타이가 오프화이트 특징처럼 달려있고 오십 번 중에 한국에는 십팔 번과 사십육 번만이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현재 서로 창과 방패 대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. 가장 걱정하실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저 캔버스 재질이 오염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, 실제로 본 저의 생각은 오염이 안 될 것 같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그 오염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천 같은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칫솔이나 이런 걸로도 충분히 세탁은 가능해 보이고, 사십육 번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아무래도 신발이 조금 개수가 많으시거나 돌려 신으실 신발이 많으신 분들이 구입을 하는 것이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무난민국답게 저 외부의 끈도 브라운 색깔로 아주 무난하게 무난하게 우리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컬러로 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캔버스라고 해서 굳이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는 판단이 드는 그런 생각입니다.
저도 이번에 early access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삼십 분 남겨놓고 문자를 확인했기 때문에 저도 헐레벌떡 아주 급하게 구매를 하였습니다. 일본 같은 경우에는 총 네 번의 early access를 했다고 들었는데 한국은 현재 두 번이기 때문에 아직 이제 희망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. 다음 주 월요일 열한 시도 한번 문자를 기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You can talk about me to your friends.